발리라.
모두 벌벌 떨게 되리라.
꿈을 반드시 지켜야 해.
근데 바르나 부스의 이야기 쓴다고 아비아나가 확정적으로 들어온 건 아니어서 확률은 2분의 1이거든요. 그래도 나오면은 괜찮기 때문에. 이런 망했는데?
꽃잎이 참 예쁘지?
잠만.
물러서!
뭐 일단은 나왔으니까. 근데 확실히 이번에 이거 간판 패치된 게 너무 이쁩니다. 이거는 진짜 잘했다고 한번 <laughs> 말해도 괜찮을 정도로 너무 잘했어.
꽃잎이 참 예쁘지?
아, 이 친구 양심이 없네. 진짜 양심이 없다.
반짝임의 향연 하늘을 뒤덮.
차라리 운고로 홍보물이 나올 거였으면은 5턴에 칼같이 나오지. 안돼. 야, 포격대 있냐? 포격대 있는 거 같은데? 포격대까지 나오면은 나 진짜 게임 못해요. 희락이요? 보여주나?
나의 증오를 막을 수는 없다.
희락아 해줘 한 번만 해줘. 다리미 해주셈. 여기 요거 요거. 아, 열심히 했다. 아,
도와줄까? 시간이 넉넉하단다.
물러서!
그럼 상대방한테 4뎀만 있으면 되거든요. 과연 상대는 이번 턴에 4뎀을 찾을 수 있을 것인가? 아하, 달립니다. 데미지가 부족해요.
나의 내 복수를 이루겠다.
자스 발리라.
내 음악이 널 씻어내리라.
이건 재밌겠는걸?
일단 오케이 오케이. 안녕하세요.
날 만나서 정말 기쁘지 않아?
약간 이 메카 스킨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면은 모든 스킨을 판매를 한 게 아니에요. 안 된 것도 몇 개 있어요. 예를 들면은 메카 우서 같은 거. 혹시 오른쪽에서 정신자극 같은 거 안 나오나? 정자? 연마법사? 으, 맛이 너무 없는데? 어차피 뭐 날치기도 써야 되는데. 대갑축했다고 생각을 하자.
반짝임의 향연, 하늘을 뒤덮.
와! 10댐이라고? 아, 이거 좀 아까운데? 잠깐만. 오, 뭐야.
야생의 힘 앞에 무릎 꿇어라.
아유, 몰라.
빨리 선택해야 해.
흥흥이? 아, 오케이. 일단 다음 턴에 테스 이거 할 거예요. 조합.
나는 너의 최후를 부른다.
내게 어떤 재주가 있는지 넌 꿈에도 모를 거야.
너의 여지를 하나가 되어.
정령이여, 힘을 빌려주소서.
아니 이거 못 잡은 게 되게 크다. 평등? 상대 재미 많이 보네.
선택지가 정말 많아.
내게 어떤 재주가 있는지 넌 꿈에도 모를 거야.
방어도 겁나 잘 어울리네. 본체. 야, 2도요? 2도? 야, 2도? 미쳤는데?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세, 열넷. 세 마리 남았네, 전설. 과연 정리가 다 될까?
틀사돈 함대 진영을 갖춰라.
진영을 갖춰라.
같이 회전하게
야수를
썩어라.
썩어라.
에드윈!
타락은 내 부름에 응한다.
닻을 올리고 돛을 펴라.
아니 이거 생각보다 되게 꼴 받는다. 에이!
어이!
내게 무슨 볼일이지?
에이!
어이!
아, 이 정도까지만. 오케이. 두 번까지만. 오케이, 오케이. 두 번까지만. 아, 이게 뭐라고 하지? 게임이 너무 안 풀린 상태에서 상대방이 감정 표현을 하면은 좀 그렇다니까. 이게 어쩔 수 없어.
이제 거의 다 됐어.
아, 손에 있구나.
미리미리 드로카드 쓰고 이거 날치기 호감시킬게요. 아, 졸라 맛있다.
반짝임의 향연, 하늘을 뒤덮.
아, 근데 생각보다 이 에드윈 스킨 짜증난다는 걸 오늘 깨달았습니다. 나중에, 그러니까 내일 이후부터 내가 도적덱을 했을 때 상대방들이 감정 표현을 존나 많이 한다, 인성질 한다, 나 이 스킨 끼고 하겠습니다. 어? 마이스트라? 마이스트라면 뿅이 있는데?
그 얼굴에 미소를 띄워주지.
어둠의 축복이군.
진짜 위대한 마법 법사 리노가 떴네? 이거 가야지.
같이 회전하며 비상하라.
진짜 이것만 봐도 벌써부터 게임이 재밌어지지 않았어요? 10턴까지 어떻게 버티지? 뭐 이러고 끝이야? 끝이야?
트레사돈 함대 진영을 갖춰라.
드레샤돈 함대 진영을 갖춰라.
누구든 같이 회전하며 비상하라.
트레샤돈 함대 소집. 하수인에게 이바이 버프와 천상의 보호막을 부여합니다. 이 카드는 이도가 살아있는 동안 내 손에 남습니다. 저는 아까 전에 저 덱을 해봐서 정리할 수 있는 수단이 난투밖에 없는 거 알고 있습니다. 이러면 게임 날라간 거야. 이거 변신시켜도 안 없어진다고요? 진짜로요? 버그인데?
내 분노를 느껴라.
성견자 워오 끝났죠? 워오에서 어떤 주문이 나온지 볼까요?
어느 시대에 있든 자연은 진실되지.
그냥 워오가 쓰고 싶었음. 전보근 이 사람은 그냥 쓰고 싶었음.
내게 무슨 볼일이지?
같이 회전하며 비상하라.
마예브.
등 뒤를 조심해.
넌 아무것도 못 본 거다.
어?
Job's done.
안녕하세요.
난 입을 열지 않겠다.
난 입을 열지 않겠다.
하나쯤 없어도 눈치 못 채겠지? <laughs> 하나쯤 없어도 눈치 못 채겠지? <laughs>
야, 12시야. 너 절대 못해. 그냥 포기해. 시간 안 돼. 포기해. 불렀어. 넌 안 돼.
하나쯤 없어도 눈치 못 채겠지?
넌 절대 안 돼. 안 된다니까, 엄마. 그만해. 어. 안 된다, 마.
하나쯤 없어도 눈치 못 채겠지?
안 돼, 안 돼.
<laughs> 하나쯤 없어도 눈치 못 채겠지?
했다고?
<laughs>
진짜로요? 몰라. 아, 이번 판 지면은 끝나는데?
Job's done.
근데 나 저거 한번 해가지고 유튜브에 영상이 올라가 있거든요?
하나쯤 없어도 눈치 못 채겠지?
아,
<laughs>
이번 턴에 퀘스트 다 깨겠다.
하나쯤 없어도 눈치 못 채겠지?
빨리 선택해.
아, 이거 경지 한 개만 나와줘도 되는데. 네, 맞아요. 위습?
Job's done.
아니야, 위습, 마음가짐, 비습, 그밥, 세, 그러니까 선택지가 4개야. 근데 이제 그림자 밟기가 안 나올 수 있는, <laughs> 안 뜨는 경우도 있어서 저거 안 될 때는 진짜 안 돼요. 이거 한 개는 마차겠네.
반짝임의 향연, 하늘을 뒤덮.
Job's done.
여기서 내가 이제 걱정되는 거는 상대방 덱에 그걸 넣거든요. 전설의 상인인가? 1코스트 1x2 그 전설 하수인 발견하는 거 있는데 그거 써가지고 필드 먹더라고요. 야, 씨. 조수웅덩이를 써도 도적 사람들 <laughs> 뜨는 카드가 다르네요. 어? 우주선 설계도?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왔다매. 우주선.
빨리 선택해야 해.
그만. 에? 이거 초상화요? 난 이건 좀 별로던데. 이거 한 개 마차거든요?
어? 예? 사장님 저 정말 이래도 돼요? 사장님 저...
일어나, 균형을 바로잡아라.
오.
빨리 결정해야 한다.
아, 사장님 제가 서순 실수한 것 같은데 좀
네 보물도 내 거야.
죄송합니다.
같이 회전하며 비상하라.
좀 그랬네요. 여기. 아니, 나도 모르게 우르솔을 봐버리니까 <laughs> 갑자기 흥분돼가지고 그냥 써버림. 오멘. 야, 난투. 하이에나는 정말 재빨랐다. 이 난투에서 살아남았네. 어몽어스? 아, 이거 그림자 밟기 뜨면은 좀 괜찮은데.
빨리 선택해야 해.
내 손에 있을 때 다른, 일단 이거 내자.
내게 어떤 재주가 있는지 넌 꿈에도 모를 거야.
하늘을 뒤덮는다.
근데 이번 턴에 뭐 할 게 없었어. 일단 다음 턴에 한번 때려보죠.
함교 보고합니다.
오씨, 어몽어스 또.
같이 회전하며 비상하라. 별과 하늘 빨리 결정해야 영역이다.
나의 잘 보고 배워라.
나의 축복을 받아라.
거기다 밧줄은 또 타고 있지. 그리고 아하, 그랬네.
하나쯤 없어도 눈치 못 채겠지?
처음 들어드릴 값이요?
나한테 묻지 마.
카드가 너무 많아.
네, 다음 턴 끝났습니다.
포기하겠어.
아.